저는 듣기만 해도 설레는 그 단어 추리클럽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정말 좋은 클럽이군요.
와, 완전 좋죠.
<laughs> 네. 어, 천구백이십 년대 영국을 배경으로 한 고전 추리소설 앤소니 버클리 콕스의 독 초콜릿 사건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몇 년도 거라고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발표된 거고 배경은 천구백이십 년대 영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아,
네, 고전 추리소설이고
되게 옛날 거네요.
진짜 옛날 거네요.
크리스티 시절이죠. 네.
음,
오,
여기 한 추리클럽이 있습니다. <laughs> 이름은 범죄연구회이고요. 소설가이면서 탐정인 로저 셰링엄이 관심 있는 이들을 모아서 다섯 달 전 조직한 클럽이에요. 회장 역시 셰링엄이 맡고 있고요. 범죄연구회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회원들이 내놓은 문제를 하나 골라가지고 거기에 답안을 써서 회장에게 제출합니다. 음, 회장이 보고 음, 이 사람 추리력 괜찮군 이렇게 판단이 되면 기존 클럽 회원들한테 의사를 물어봐요. 그런데 한 표라도 반대표가 나오면 이제 통과되지 못하는 되게 <laughs> 엄격한 조직이고
음. 아,
음,
현재 여섯 명의 회원이 있어요. 음, 회원으로는 저명한 변호사 그리고 많은 수가 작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극작가나 추리소설 작가나 그냥 소설가나.
음,
그 중에 한 명이 좀 온화해 보인다 정도만 인상적이고 이렇게 뭐 좀 작고 특징도 없는 평범한 남자가 저명 인사 그룹에 끼어 있습니다.
음,
뭔가 느낌이 <laughs> 아, 얘가 탐정이겠다 <laughs> 싶은 느낌이 오죠.
네.
주인공인가 보다. 네.
음,
이 사람이 탐정역인 앰브로즈 치터윅이고요. 저는 이 책을 그 추억의 동서 미스테리 시리즈 동서문화사의 책 버전으로 이천삼 년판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음. 오,
음,
네, 근데 이게 좀 옛날 버전이에요. 그래서
네.
음,
번역이 매끄럽지 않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 엘릭시르에서 다시 번역해서 출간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새로운 책을 이번에 미리 보기를 해서 봤더니 이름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laughs>
오,
음,
제 책에는 로저 셰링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로저 셰링엄으로 바뀌고 <laughs> 그 뭐 엠블러즈 치터윅인데 엠브로즈 치터윅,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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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엄인데 그레이엄으로 <laughs> 바뀌고 유스티스를 유스터스로 바뀌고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름은 저는 그 새 버전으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오늘 이 비밀 모임에는 게스트가 한 명 있는데 스코틀랜드 야드에서 온 모르즈비 경감입니다. 네, 참고로 스코틀랜드 야드는 영국 런던 경찰국의 별칭인데요.
음,
천팔백이십구 년 창설 당시 경찰국의 위치가, 어, 런던에 있는 옛 스코틀랜드 왕궁 근처였기 때문에 스코틀랜드 야드라는 별칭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음, 음,
딴 얘긴데 스코틀랜드 야드라는 보드게임도 있었죠.
아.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했던 그 화이트홀처럼
아, 그래요?
음.
아, 어, 오,
범인과 경찰을 나눠서 이제 범인 동선 찾는 게임이에요. 네. <laughs> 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 범죄연구회 회장인 로저는 뭔가 재밌는 아이디어 때문에 경감님을 모셨어요.
음.
왜냐면 이제 최근에 런던을 떠들썩하게 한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이제 그레이엄 벤딕스 씨와 벤딕스 부인에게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벤딕스 씨는 회원들과 안면도 있고 친분 있는 사람들도 있고 이제 예전에 우리 클럽 회원으로 불러도 되겠다라고 누가 추천도 했었어요. 그래서 로저는 친분은 없지만 아는 사람 같은데 이 사람한테 좀 사건이 일어나니까 계속 신경이 쓰였던 거죠.
음. 음.
근데 마침 경찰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범인을 잡지 못한 채 그냥 잠정 종결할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서 어 그러면 우리 회원들끼리 이 사건을 좀 추리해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하고 그 경찰 브리핑을 듣고자 경감님을 모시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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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밥 한 끼 사주면서 경감님을 <laughs> 몰아가라는 건 조금 <laughs> 너무하다 싶지 않나요?
아, 경감님 위치 무엇?
<laughs> 어. 그래서 추리 오덕인 회원들로서는 너무나 <laughs> 환영할 만한 이벤트인데 사건은 이랬습니다.
음.
음,
금요일 아침 벤딕스 씨는 자기가 속한 사교 클럽을 방문을 했는데요. 난로가에서 이제 편지나 회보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는데 같은 클럽 회원인 유스터스 경이 마침 근처에 앉게 돼요. 근데 유스터스 경은 중년의 남작으로 책에 묘사된 부분을 보면 악으로 똘똘 뭉친 깡패 귀족이라고 <laughs> 묘사가 됐어요.
음,
그래서 근데 나쁜 짓이 하나같이 좀 스케일이 커서 오히려 남성들의 호감을 산다 이렇게 돼서 대체 무슨 짓을 하고 <laughs> 돌아다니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그리고 뭐 나쁜 남자를 좋아하는 일부 여성들한테도 좀 인기가 있는 모양이에요.
아, 어, 어,
아니, 스케일이 그 정도로 큰 나쁜 짓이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어.
<laughs> 그리고 이제 그에 반해 벤딕스 씨는 키가 클 뿐 평범한 이십 대고 어, 몇 년 전 아버지 재산을 물려받은 자산가이면서 사업가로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격입니다.
음,
음.
음,
네, 둘은 그냥 인사만 하고 스몰 토크 정도는 하지 뭐 깊은 대화를 나눈 사이는 아니었는데 유스터스 경한테도 이제 뭔가 편지랑 소포들이 왔어요. 근데 유스터스 경이 소포를 이렇게 끌어보더니 막 승질승질을 내는 거예요.
음.
<laughs> 그래서 옆에 있으니까 안 물어보기도 뭐 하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초콜릿 회사에서 초콜릿 봉봉 상자를 보내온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신제품을 냈는데 이거를 시식용으로 드리니 뭐 한번 맛을 보고 평가해서 감상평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음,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그 초콜릿이.
제목이 독초콜릿 사건이잖아요.
그니까. 예.
네, 그래서 어, 저라면 이런, 이런 거 받으면 thank you 이러면서 너무 좋을 것
어, 근데
나도 바로
같은데.
저도
먹을 것 같은데.
어.
저도 초콜릿 좋아해서 어, 어,
어, 저 초콜릿 상자 너무 좋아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상자 안에 있으면 더 맛있어
<laughs> 음, 맞아.
어, 그니까.
보인단 말이야.
<laughs> 네, 유스터스 경은 감히 나에게 <laughs> 이런 초콜릿 따위를 먹고 감상을 써달라고 요구를 하다니.
음. 감히 나에게?
어머,
이러면서
어, 어,
어머.
에이, 이딴 마케팅에 대해서 회사 중역들한테 내가 항의를 할 거다 막 이러면서 노발대발이에요.
어, 어, 어,
나 줘요.
<laughs> 그래서 벤딕스 씨는 아, 뭐 그렇게까지 화를 내냐 그래서
음.
음,
달래면서 마침 잘 됐다. 내가 마침 지금 초콜릿 상자가 하나가 필요하다 라고 해요.
음, 오,
그래서 아내랑 나랑 연극을 보면서 내기를 했는데 그 연극의 범인을 맞추는 내기를 했는데 내가 이기면 아내가 나한테 담배를 사주고
음, 음,
음.
음, 음,
아내가 이기면 내가 초콜릿을 사주기로 했다. 근데 이렇게 아내가 이겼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유스터스가 뭐 아, 그럼 가져가시든가 뭐 하면서 이렇게 바-, 주고 벤딕스 씨는 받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음, 음,
집에 가니까 <laughs> 그날 원래 아내가 약속이 있었다고 그랬거든요.
네,
근데 약속이 취소됐다고 집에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둘이 뭐 같이 점심을 먹고 초콜릿 상자를 건넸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이런 이런 사연이 있어서 가져온 초콜릿 상자다 하니까 아니 내긴데 사오지도 않고 얻어왔냐 막 이러면서 이렇게 부인이 좀 구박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디저트를 먹기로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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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내가 먹어보더니 어, 신제품이 맞긴 맞나 봐요.
음,
맛이 많이 달라요. 근데 아, 너무 강한데?
어, 어,
뭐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남편한테도 먹어보라고 하니까 벤딕스 씨가 먹어봤더니 봉봉이니까 리큐르가 들어있잖아요.
어, 네, 네,
근데 리큐르가 너무 센 거예요. 이게 세다 못해 이건 뭐 맛있다 없다를 떠나서 그냥 먹을 수 없는 느낌인 거죠.
어, 음, 어, 아, 독이다.
어.
그래서 아, 나는 더 이상 못 먹겠다. 이거 이상하다.
네, 음, 음,
당신도 먹지 말라라고 했는데 안에는 이제 초콜릿 봉봉이 맛들이 이렇게 다 다르게 써져
네.
네,
있으니까 어, 다른 건 다른 맛일 것 같아요 하면서 몇 개를 더 먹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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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더니 아, 혀가 아리다면서 아, 나도 못 먹겠다 하고 더 이상 먹지 않고요. 네, 벤딕스 씨는 이제 다시 클럽으로 돌아갑니다. 왜 왔다 갔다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클럽으로 도착한 순간부터 벤딕스 씨는 안색이 너무 좋고 사람들이 무슨 일이냐 뭐 싶을 정도로 의사를 불러줄까요?
음,
막 이럴 정도로 창백해지는데 본인은 그냥 아, 뭐 음식을 잘못 먹었나 해서 괜찮아요 라고 이렇게 거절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점점 몸이 굳고 이제 혼절을 하게 됩니다.
어, 어,
네, 다행히 클럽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의사를 금방 불렀고 딱 봐도 초콜릿이 문제일 것 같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이렇게 몇 개 안 먹, 하나 먹었으니까 벤딕스 씨는 다행히 이제 살아남게 됐는데 집에 있던 벤딕스 부인은 사망하게 됩니다.
음, 음, 어,
아, 아니 그 추리력이 좋은 여성분이 죽었다니.
음,
매우.
아, 범인을 맞췄다.
예.
음,
잠깐 이제 초롱님이 검색해보고 표지 이야기가 나왔는데 동서미스테리 버전이 고양이 한 마리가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거든요.
아니 그 고양이도 진지한 고양이가 아니라 너무
<laughs>
맞아요.
귀여운 고양이에요.
어.
약간 그리고 약간 좀 뭔가 막 그린 그림.
네, 전혀 이 <laughs> 소설과는 관계없는
<laughs> 너무 안 어울립니다.
고양이 전혀 등장하지 않아요?
전혀 등장하지 않아요. 왜 저런 그림으로 되어 있는지 미스터리인데, 근데 저 그림 때문에 저는 이 책을
진짜.
네.
봤어요. 그러니까 왜 처음에 이제 학교 도서관에서 이렇게 본 거거든요.
왜요? 어. 네.
근데 이렇게 동서미스테리가 시리즈가 되게 많으니까 표지가 또 제각각인데 좀 잔인한 그림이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기도 하고 저렇게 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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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귀여운 그림이 있기도 하고 그래요.
음.
근데 그날따라 뭔가 잔인한 거 말고 약간 덜 잔인하고 <laughs> 예, 그런 소설들을 보고 싶었는데 표지가 저러니까 마음이 놓이잖아요.
음. 귀여워. 어. 어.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들게 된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되게 오- 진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표지 같아요.
<laughs> 네.
네, 고양이 눈빛이 맑은 눈에 <laughs>
<laughs> 막눈광.
<laughs> 어, 막눈광이지.
막는 광입니다.
<laughs> 어, 엘릭시르판은 되게 진지한 <laughs> 그림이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이야기로 돌아와서 예, 당연히 초콜릿 리큐르에는 니트로벤젠이라는 독성 물질이
네.
음.
담겨 있었고요. 초콜릿을 보낸 회사에는 그런 마케팅도 없었고, 네,
어.
오.
초콜릿을 보낸 적도 없고 당연히. 그리고 그 초콜릿 회사에서 보낸 것 같은 문구가 적힌 편지지는 일단 초콜릿 회사에서 썼던 종이는 맞는데 그것도 오 년 전에 이미 바꾼 편지지라는 거죠.
종. 아. 아. 어.
예, 경찰은 일단 초콜릿을 받았던 당사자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네.
음.
유스터스 경에게 초점을 맞춰서 수사를 계속 진행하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고요.
음. 음. 음.
결국 사건을 종결하려던 참이었어요.
음.
그래서 로저가 이 사건을 가져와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 같이 이렇게 의논을 하는 것보다 한 명씩 한 명씩 각자의 방법으로 수사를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해요.
음. 음.
그래서 회원 여섯 명이 한 명씩 각자 수사 활동을 해서 진실을 알아내기로 하고요.
음.
음.
각자 다른 접근 방법으로 수사한 회원들이 서로 다른 여섯 명의 범인을 <laughs> 지목하게 됩니다.
모두가 다른 범인을
어.
네.
지목했어요?
네.
어.
그래서 줄거리 소개는 잠깐 여기까지 하고요. 이 작품은 영국 추리소설의 황금기였던 천구백이십구 년에 발표된 고전 추리소설이고요.
음.
작가는 앤소니 버클리 콕스로 저는 이 작가의 다른 필명인 프랜시스 아일즈로 낸 사리로 먼저 알게 되고 세상에 나중에 같은 작가였어 라고 되게 놀랬던 작가였어요.
음. 음. <laughs> 음.
근데 참고로 사리는 그 도서 추리의 명작 중 하나인데 이 도서 추리의 도서가 그 책의 도서가 아니고 도치서술을 줄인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도치니까 일반적인 추리소설과 다르게 거꾸로 이렇게 서술을 하는
어.
음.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영어권에서는 Inverted Detective Story라고 하고 흔히 하우캐캠이라고 부른대요.
누가 범인인가를 찾는 후더닛하고는 다르게 하우캐캠 장르에서는 시작부터 범인을 밝힙니다.
음.
아, 그래서 캣이 있는 거예요?
네, How Catch Them의 약자인 것 같아요. 범인이 범죄를 구상하는 단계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떤 마음으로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고 구상하는지, 그리고 실행하는지, 그리고 경찰과 어떻게 대립해서 얘가 잡히게 되는지 뭐 이런 거를 그 서술하고 범인의 심리 묘사에 굉장히 공을 들이는 소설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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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범인의 심리가 그렇게 <laughs> 궁금하지 않더라고요.
아, 맞아, 나도.
<laughs> 네, 그래서 썩 좋아하는 장르는 아니었고 사리도 보고 좀 그냥 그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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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독초콜릿 사건은 진짜 좋아하는 소설이어가지고 정말 나중에 작가를 보고 같은 작가였어 하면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이 작가가 천구백이십오 년에 데뷔를 했거든요. 그래서 같은 해 우연한 재판이라는 단편 소설을 발표를 해요. 이 단편의 줄거리가 이 독초콜릿 사건 줄거리랑 똑같습니다. 클럽 회원에게서 초콜릿 상자를 얻어와서 남편이 이렇게 아내한테 건넸는데 아내는 죽고 남편은 먹었지만 살아남는 것까지 똑같고요.
어, 음, 음,
수사가 막힌 경찰이 로저 셀링엄의 의견을 들으러 가서 로저가 이렇게 푸는 걸로 이제 단편이 되거든요. 근데 로저가 이제 해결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음,
<laughs> 로저가 탐정이었어? <laughs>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봤더니 로저 셀링엄도 이 앤소니 버클리 콕스의 탐정 중 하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로저로
아,
어,
시리즈가 나온 부분도 있고 먼저 로저로 탐정으로 시리즈로 하고 나중에 치터윅으로 탐정으로 해가지고 소설 시리즈를 만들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자기 소설에서 자기 <laughs> 탐정 두 명을 이렇게 출연시켜가지고
음.
음,
추리 대결을 하게 시킨 네, 좀
아,
음,
독특한 소설이었어요. 독초콜릿 사건은 소설 구성이 되게 독특하거든요. 여섯 명이 각각 다른 관점에서 사건을 바라보고 수사를 하고 서로 다른 증거와 동기를 밝혀가지고 서로 다른 범인을 지목하게 되는데 서로 발표할 때마다 각자의 아이디어가 되게 그럴듯해 보여요.
음, 음, 음,
그리고 들을 때는 되게 어?
음,
그런가 보다. <laughs> 타당해 보이는 가설들이 다음 타자가 이렇게 들어오면 어, 어지없이 그냥 바로 반박이 되고 이런 이런 이유로 얘가 범인이야!
음, 음, 음,
라고 해서 사람들이 오 그런가 봐요 <laughs> 이렇게 막 했는데 뒤에 사람이 잠깐만 기다려봐요.
음,
<laughs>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 등판을 하면 짠! 네가 몰랐던 이 이유로 뭐 이거는
음, 어,
얘는 아니야.
이게 아니고 이런 사실이 있었지롱 이러면서 진범은 쟤야!
어, 어,
라고 하는데 또 뒤에 사람이 잠깐만 기다려봐요 하면서 <laughs> 계속 반박을 하거든요.
어, 어,
아, 참고로 저는 이거 되게 오랜만에 다시 봤는데 아 이거 땡땡이 범인이었지? 막 이러면서 이렇게 봤었어요.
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게 소설 중반에 누군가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닌 거네.
<laughs> 그쵸.
아니네.
중반에 나온 건 범인이 아니잖아.
어.
그래서 어? 아니었어? 라고 하면서 보다가 마지막 그 발표자 할 때쯤 아 맞다. <laughs> 얘였다. 막 이렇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음.
다행히 기억을 할 수는 있었구나.
<laughs> 네, 기억을 하긴 했는데 정말 진짜 이놈의 기억력으로는 <laughs> 추리소설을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저도 예전에 추리소설 많이 볼 때 집에 사놓은 추리소설을 또 읽고 또 읽고 그랬어요.
음.
봐도 새롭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맨, 디텍티브 그거를 <laughs> 맨날 뭐 똑같이 못하는 거 아닌가?
<laughs> 맞아.
그래.
어.
우리 중간에 끊기면 안 돼. <laughs> 왜냐면 앞부분 잊어버리기 때문에.
어. 아, 그리고 이제 계속 여러 가설들이 발표가 되는데 그 가설들 중에 가장 좋아했던 부분은 이제 추리소설가 브래들리의 발표였는데 브래들리는 약간 경박한 또라이인가 싶은 <laughs> 캐릭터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 브래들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췄냐면 이런 범죄를 저지르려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어야 하는가 거기에서 초점을 맞춰가지고 일단 니트로벤젠을 섞었다는 점에서 화학적인 지식이 필요하다.
어, 어,
음.
그리고 그 소포를 보낼 때에 알리바이가 없어야 되고 뭐 꼼꼼한 손기술로 봉봉을 이렇게 오므려야 되니까 손기술이 필요하고 초콜릿 회사의 편지지에 접근이 가능한 사람이어야 하며 뭐 고등교육을 받아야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를 딱 하더니 그런 교집합을 다 찾아보더니 이럴 수가, 범인은 저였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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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렇게 발표를 해요. <laughs> 보면서 또라이인가 이러면서.
프로파일링을 해서 다 자기라고.
네.
여기 다 들어맞는 사람은 나밖에 없구나.
어, 나, 난데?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나뿐이야.
아, 그래서 되게 재-, 재밌는 캐릭터여가지고 오히려 그 탐정이었던 그 두 사람보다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아, 이 사람으로 <laughs> 계속 시리즈를 내지 왜 치트 이야기였을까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네, 이 소설은 그 명탐정 코난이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네.
진실은 언제나 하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바로 반박한 소설입니다. 네.
어,
어.
<laughs> 네, 작가가 캐릭터 대사를 빌어서 말을 하는데 뭔가 추리소설에서 붉은색 잉크와 뭐 파란색 잉크가 서재에서 발견됐다고 해서 아, 이걸 범인이 이 비어있는 잉크통을 채우려고 했구나 뭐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는데 아니 뭐 붉은색 잉크는 하녀가 옷을 물들이려고 사고 파란색 잉크는 비서가 뭐 자기 볼일이 있어서 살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추리소설은 일어난 사건을 보고 일어난 결과를 보고 앞에 있는 사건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정과 결론으로 나눴을 때 결론을 보고 가정을 맞춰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알듯이 A면 B가 맞다고 B면 A가 맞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역은 성립하지 않잖아요.
음, 음,
근데 많은 소설에서 일부 단서를 추리해서 추론을 해봤더니 논리적으로 아, A면 B가 되더라 라고 해서 A면 B가 됐다고 하고 이제 이 사건을 풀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지금 B면 A다는 아직 안 된 거고 그럼
음.
음,
C면 B는 안 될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여섯 명의 추리를 나중에는 이제 치터윅이 표로 이렇게 막 정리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동기, 관점, 논리법 해서 이렇게 여섯 명의 추리를 다 정리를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작가는 이렇게나 많은 if가 존재할 수 있다.
음, 음,
이 경우도 되고 이 경우도 되고 이 경우도 된다.
음, 음,
이런 거를 조금 보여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고요.
음,
근데 이런 작가의 주장이 본인한테 좀 칼날처럼 돌아옵니다. 모든 가정들을 다 이렇게 이게 잘못됐어, 이거 잘못됐어 하면서 다 버리고 쳐내고 필요한 부분들만 가져와서 이제 치터윅이 결론을 딱 내거든요.
음,
되게 놀라운 사람이 범인이기는 <laughs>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독자들은 이제까지의 과정을 봤으니까 이건 과연 진실일까?
음,
이건 맞는 추리일까?
음,
뭐 이런 식으로 좀 의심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어.
음,
거죠. 그래서 그것까지 과연 작가가 의도를 했을지 <laughs>
음.
음,
아니면은 자기는 최선을 다했지만 독자들의 신뢰를 얻지는 못한 건지는 좀 모르겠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조금 계속 고민을 했던 작가가 그래서 후더닛을 버리고 살이라는 하우캐캠으로 갔나 싶기도 하고요.
음.
음,
어, 재미있던 것 중에 하나가 작가 스스로도 이런 추리클럽의 일원이었어요. 그래서 이 추리클럽의 회원이면서 창립 멤버였는데 디텍션 클럽이라고 이 클럽의 멤버로는 크리스티, 도로시 엘 세이어즈, 녹스, 체스터튼 뭐 이런 영국 미스터리 작가들로
어. 음.
음,
구성이 되어 있고 초대 회장은 체스터튼이 맡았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클럽 최초의 미국인은 존 딕슨 카가. <laughs> 되게 쟁쟁한 사람들로 추리 클럽을 했고
음,
재밌었겠다, 이 클럽.
<laughs> 네.
어,
그래서 이걸 들었을 때, 아, 그러면 자기 추리 클럽의 경험을 살려서 이 소설을 쓴 건가?
음, 음,
그래서 약간 캐릭터들도 막 뭐 크리스티를 따오고 막 이런 건가?
어, 음,
이런 기대를 좀 했는데 소설은 이십구 년이고요. 이 클럽은 천구백삼십 년에 만들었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이 소설을 쓰면서 아, 이런 클럽 만들어야
어, 어,
<laughs> 네.
되겠다. 그리고 만든 건가?
어, 그런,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클럽도 들어가기가 좀 빡빡한데 기존 회원 두 명의 추천이 있어야 되고요.
음,
회원 전체의 동의를 얻어야 가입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최종 단계로 회장과 회원들 앞에서 서약식도 <laughs> 거쳐서야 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현재까지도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지금도요?
아.
<laughs> 네.
지금은 누, 어떤 사람이 멤버일지 되게 궁금하다.
<laughs> 이 클럽에서는 뭐 작가들이 많으니까 집필 중인 작품에 대한 고민이나 뭐 주목받는 작가나 작품에 대한 이제 뭐 비평 같은 것들이 있었을 거고, 이제 클럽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추리 소설 내의 공정한 플레이를 하자 뭐 이러면서 녹스 십 개를 고수한다 뭐 이런 글이 있었, 있더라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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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녹스 십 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것 같은데 추리 작법의 뭐 개명 같은
음, 맞아.
음,
것들이거든요. 근데 뭐 일 개 같은 거는 범인은 이야기 초반에 언급된 인물이 돼 독자에게 생각이 드러난 인물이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음,
뭐 탐정은 범인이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음.
음,
크리스티가 저기 <laughs> 있어도 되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어긋난 거 아닌가? 그래서 어, 그 소설 발표 후에 쫓겨나는 건 아니야?
음,
쫓겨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의심을 했는데 보니까 나중에 회장도 하셨다고 합니다.
어,
<laughs> 네. 그래서 처음 봤을 때 독초콜릿 사건을 봤을 때 굉장히 신선했었거든요. 네, 다시 봐도 재밌고 <laughs> 신선한 것 같아요.
음,
천구백이십 년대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인물이 한 사건에 대해서 추리 대결을 한다는 소재 자체가 그 당시에도 되게 센세이셔널 했었고, 그리고 그 후에도 많은 그 후대 작가들한테 영향을 많이 줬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많은 작가들이 오마주를 했는데, 어, 특히 저희가 한번 소개했던 그 빙과 작가의 고전부 시리즈에서 두 번째 권 바보의 엔드 크레디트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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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거기에서도 대놓고 작가가 이거는 독초콜릿 사건에 오마주한 작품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거기서도 같은 사건에 대해서 영화 부원들이 다 아, 이런 일이 있었을 거야, 이런 일이 있었을 거야 뭐 이러면서 추리를 하는 그런 작품이에요.
음, 음,
그 에피소드도 애니메이션으로도 있죠?
네, 나와 있습니다.
네, 기억이 납니다.
음.
음.
음. 들으면서 저 자꾸 누가 범인일까 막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 근데 우리가 추측하기에는 너무 단서가 없지 않아요, 지금?
어, 어, 그러니까 단서가 없는데도
음.
어.
그게 내가 그래서 이게 양치님 얘기 들으면서 어, 뭐지?
음.
나 원래 이런 거 맞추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저 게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퍼즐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누가 범인이지?
음.
그래서 그 지금 아 짧게 들은 그 세 명밖에 저희가 자세하게 안
음.
네, 여기에서는 범인을 맞추기가 힘들 거예요.
나왔잖아요. 음,
왜냐면 그냥 듣기만 하고 딱 맞추는 다 안락의자 탐정은 아니고 이 사람들이 수사를 좀 하거든요.
음, 음, 아, 음, 음, 계속
그래서 새로 나오는 증거들이 저마다 조금씩 있어요. 네, 그래서
음.
나오는군요.
그래서 약간 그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처음부터 이렇게 독자들한테 모든 증거를 줘서 이렇게 추리할 수 있는 여건을 주지 않고 이렇게 제가 조사했더니 이런 증거가 딱 나왔어요.
주지 않아서, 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단편 소설 호흡처럼 이 증거를 바로 캐치하고 독자가 그 추리할 시간이 길지는 않아요.
아, 예, 어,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결국은 같은 사건이니까 같은 이야기가 반복되잖아 뭐 이런 것 때문에 지루하다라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어, 저는 전혀 지루하지는 않았었고, 아, 얘는 이거에 초점을 맞췄네, 뭐 얘는 뭐 여기에 초점을 맞췄네, 그래서 좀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좀 재밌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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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죽었으니까 좀 그런 사건이긴 하지만 그게 막 피 튀기거나 뭔가 잔혹한 묘사가 없어가지고
음. 음.
네.
음.
어, 뭔가 지적인 유흥을 즐기고 싶은데 너무 피폐한 사건은 싫다 이러실 때 보면 딱 좋은 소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네.
음.
어, 그리고 이런 장르를 한 번도 안 보셨다 그러면은 좀 굉장히 신선한 느낌도 얻으실 수 있으니까 예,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이어지는 오십칠 화 삼 부에서는 약콩이 소개하는 게임 두근두근 문예부 이야기가 계속됩니다.